안녕하십니까, 풀랑과수원입니다. 오늘 21년 6월 11일 금요일 오후입니다. 오전에는 비가 많이 왔습니다. 오후에는 또 해가 나고 있고, 요 앞에 지금 보고 있는 요 녀석은 미국 살이라는 자두입니다. 원래 하나 달렸습니다. 작년에도 한 두 개 달렸었는데 8월 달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열과가 져가지고 뭐 제대로 수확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원래 또 다시 달렸는데 관찰하고 있어요. 자, 여기는 감자밭이네요. 자, 여기는 옥수수도 자라고 있고, 자, 이거는 매실이 아니고, 생긴 건 매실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매실이 아니고 그 브롬코트 중에 그 하모니라는 품종입니다. 하모니가 주럭주럭 열렸습니다. 자, 요것도 브롬코트 중에 뭐 있죠? 이렇게 달렸네요. 요 브롬코트 중에 요 녀석은 티파니라는 품종입니다. 엄청 달렸습니다. 뭐 가지가 축축 쳐지도록 또 하모니가 많이 달렸습니다. 이런 품종들이 자두하고 살구랑 섞여 가지고 맛이 엄청 좋다 해가지고 심었는데 뭐 그렇게 엄청 좋지는 않습니다. 그냥 그렇습니다. 또 이걸 빨갛게 익은 다음에 따면 맛은 괜찮은데 다 떨어져요. 따기 전에 땅에 다 떨어져 있어요. 그래가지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건 약간 노르스름해지면 따가지고 집에서 후숙시켜 가지고 먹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작년에 이 복숭아 나무 봤죠? 자, 이 복숭아 나무는 만백천이란 그런 복숭아입니다. 원래는 여기 하얀 봉지를 씌웠어요. 하얀 봉지는 뭐 복숭아 봉지는 아니고 홍로 봉지입니다. 홍로 봉지를 요 복숭아 열매에 씌웠어요. 자, 여기는 만백천이 복숭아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뽀뽀나무라고 하기도 하고 뭐 포포나무라고 하는데 보통 뽀뽀나무라고 하죠. 뭐 열매는 하나도 안 달렸어요. 꽃은 뭐 좀 한 다섯 여섯 개 피었었는데 다 떨어지고 하나도 없어요. 자, 지금 요 앞에 요거 나무가 홍로나무예요. 홍로. 야, 요거 원래는 제가 이 홍로나무를 에다 이게 이 봉지를 다 씌웠어요. 이 봉지를 홍로가 탄저병이 너무 심해가지고 뭐 수확을 못해요. 그래가지고 뭐 농약을 치면 되는데, 농약을 치면 뭐 3, 4일에 한 번씩 이 홍로나무에 농약을 쳐야 돼요. 뭐 안 그러면 수확을 못하니까. 그래가지고 저는 농약을 또 뭐 그렇게까지 치고 싶은 마음은 또 없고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원래는 와, 봉지 씌우고 있습니다. 이거 봉지를 뭐 하여튼 뭐 엄청 씌웠습니다. 자, 이렇게 봉지를 나무마다, 홍로나무마다 이렇게 봉지를 다 씌우고 있습니다. 아직도 다 못 씌웠어요. 좀 더 씌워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요 열매도 프롬코트 중에 요 품종은 그 심포니라는 품종입니다. 저 프롬코트 중에 열매가 가장 크죠, 심포니가. 자, 지금 뭐 무럭무럭 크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요 나무는 뭐 제가 약관리를 잘못해서 그런가 이파리가 이게 구멍이 다 났어요. 뭐 벌레가 파먹었는지 뭐 어찌래 가지고 그런지 하여튼 이 나뭇잎이 구멍이 다 뻥뻥 뚫렸어요. 야, 이거 왜서 이런지. 복숭아 나무는 보면 천공병이라 해가지고 이파리가 뻥뻥 뚫리는데 이 품종도 뭐 그런지 제가 잘 모릅니다. 제가 이런 햇가루 품종에 대해서, 특징에 대해서 제가 잘 몰라요. 하여튼 요런 심폰이라는 그런 품종입니다. 또 요렇게 가다가 보면 이 홍로나무가 한 줄에 쭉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군데군데 있어요. 그래가지고 뭐 홍로나무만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봉지를 씌웁니다. 자, 이렇게 하얀 색깔. 아이고, 색깔은 이쁘네요. 그죠? 하얗게 무슨 그 꽃처럼 봉다리가 많이 매달려 있어요. 아이고, 땅에 떨어진 것도 있네. 땅에 떨어진 것도 있어요. 자, 여기 보면 이렇게 다니면서 홍로나무를 찾아다니면서 이 봉지를 씌워야 됩니다. 자, 원래는 뭐 작년에 이런 그 후지 계통 나무에 뭐 영양 관리가 잘 안 돼 가지고 원래 사과가 많이 열리진 않았습니다. 아유, 이거 보십시오. 이 홍로가 지금 막 이 적과를 하면서 봉지를 씌워야 됩니다. 뭐 왕창 달렸습니다. 이걸 뭐 봉지를 다 씌울 수도 없고 따가면서 이렇게 봉지를 씌우면 되겠죠. 자, 아직 봉지를 며칠 씌워야 됩니다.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이제 그 칼슘 나무라고 하는 나무입니다. 여기도 이파리가 색깔이 연두색으로 이쁩니다. 이렇게 연두색으로 이쁜 것은 전부 다 고라니가 와가지고 다 따먹고 이파리가 새로 나서 이파리가 연한 아주 맛이 좋아 보이는 그런 연두색으로 나왔습니다. 그나저나 꽃이 하나 피었네요. 칼슘나무에 꽃이 지금 피었습니다. 야, 이 뭐 고라니 때문에 농사 짓기가 너무 힘듭니다. 이름도 예쁘고 참 귀엽게 생겼지만 고라니는 정말 미운 녀석입니다. 아주 미워요. 저희 사과나무 이파리도 다 뜯어먹고 고추 이파리도 뜯어먹고, 이건 아직 홍로인데 봉지를 아직 못 씌웠어요. 여기도 이렇게 홍로가 있죠. 봉지 씌워야 됩니다.
홍로가 있어요. 봉지 씌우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배가 고픈가 봅니다. 배에서 뭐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, 여기는 또 고추밭입니다. 여기에 이제 고추를 따기 위해서 많이 심어 놨습니다. 한 1000포기 정도 심었습니다. 일이 바빠서 이제 그만 놀고 또 홍로 봉다리를 씌워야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가다 보면 여기 복숭아 나무 또 하나 있죠. 요 복숭아 나무가 그 진황이라고 하는 아주 조생종 황도 복숭아입니다. 작년에 여기 멧돼지가 와가지고 복숭아를 다 따먹어가지고 맛을 제대로 못 봤습니다. 네. 자, 있고, 여기 요 복숭아는 홍심이라고 하는 복숭아인데, 복숭아 이 속이 약간 백도 비슷한데 하여튼 홍심이라고 이름이 그렇습니다. 껍데기가 붉은 빛이 돌아서 홍심인지 하여튼 뭐 이름은 홍심입니다. 나중에 또 빨갛게 잘 익으면 제가 한번 또 찍어 보겠습니다. 날씨가 엄청 후덥지급한 게 아주 일하기에는 별로 좋지 않은 그런 날씨네요. 이거는 원래 심은 그 푸른인데, 그 푸른 중에서도 프레지던트라는 그런 품종입니다. 원래 심어가지고 이제 싹이 이렇게 좀 컸어요. 자, 조금 더 앞으로 가볼까요? 여기도 복숭아 나무 있죠? 영수 복숭아라고 합니다. 백도라고 하던 것 같더라고요. 자, 영수 복숭아를 지나서, 자, 쭉 가서, 자, 쭉 가서, 자, 여기에 이 자두 있죠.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미국 사리라는 그 복숭아입니다. 자, 보실래요? 몇 개 열렸죠? 잘 크고 있어요. 나중에 익으면 제가 또 한번 찍어 볼게요. 미국 사리입니다. 여기도 있어요. 미국 사리가. 여기도 있고. 자, 그럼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요 녀석도 좀 소개시켜 드려야 되겠네. 요 품종은 알프스 왕자라는 자두입니다. 자, 요 앞에 보이는 그 녀석까지 인사시켜 드리고 마쳐야 되겠네요. 아이고, 고추 좀 고랑을 넘어가고 있는데, 아이고, 다리가 짧아가지고, 아이고, 쇼다리의 슬픔이죠. 자, 여기 보면 까맣게 열매가 열려 있어요. 자, 여기도 까만 열매가 열려 있는데 냄새가 아주 특이한 냄새가 납니다. 이 품종은, 이거는 블랙 커런트라는 품종인데 아주 냄새가 싫어하는 사람들은 엄청 싫어하고 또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냄새가 좋다고 하는데, 냄새가 좋다는 사람보다는 싫어하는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